이게 원래 임신하면 먹고 싶은 거 못 먹으니까 그게 아쉬워.
맞아.
뭐 먹어?
진로도 좋고 청소도 좋고.
이거 먹고 싶은 거 먹어. 다 괜찮아. 또 먹자.
음, 좋다.
양고기도 사고 내가 양꼬치를 준비해놓을게.
대창 이 인분에 대창 일 인분. 어, 대창이 되게 작다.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네. 아, 또 추가해야 돼요? 아, 그냥, 그냥.
아, 여기 오늘
얘 고추 하나 딱 집어서.
음, 그것도 아시네.
자기야 웨이팅이 없고 차가 아예 없는데?
오늘
쉬는 날 아니지?
아니요, 여기 연중 무휴래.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우리 일찍 잘 왔구만.
어, 여기 이쁘다. 여기 왜 근데 강아지 안 돼? 진짜 아쉽다.
물어보지 못했어.
문 닫혀있는 거 보니까 안 열었나? 혹시 오픈 아직 안 해? 이 문을 열어줘야 하는 건가? 네, 열어주세요. 우와. 어, 허니잠봉 소금빵도 있네.
먹어.
복숭아 파이.
맛있겠네. 줘?
어,
응.
두 개 줘?
하나.
하나만.
말 맞춘 거야?
아니.
어?
어, 이거 하나, 이거, 어, 하나 더.
이게 여기 다리 여기.
우리 자기가 좋아하는 거잖아.
응.
소시지 페스츄리는 어때?
그것도 먹어야지. 배부에.
어, 언니 대파치즈, 크림치즈 맛있잖아. 이거 먹을까?
어, 잘 좋아하겠는데?
아니야. 소세지 하나 있으니까. 어, 어 여보세요? 여기 그 삼천빌리지라는 카페 영주 영주가 말하는 거.
앙버터 어때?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 어떤 거?
얘는 먹으러 왔나? 이러는 거 아니야?
네, 그 예약 좀 될까요?
맛있겠다.
음.
황도인가?
이거는 아니 이거 복숭아라고 했는데? 이거는 황도이지 않을까?
와, 맛있겠다. 여기에 집에 있는 우동면을 넣었어요.
이거, 응? 맵네.
음.
아, 매운맛 먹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오리지널이야, 이거 다음에.
아, 매운맛도 아니야?
음. 음, 여기 그림 그림. 우와. 화과자 들고. 왕. 크리. 너무 예쁘다. 진짜 화과자가 너무 먹고 싶었어.
말고 또 다른 언니 있어.
음,
저번에 고터에서 만나자니까 걸어왔대요.
너무 귀여워.
그랬더니 왜 걸어와? 이랬더니 거기 살아가지고 집이 거기 옆이래요.
아,
그 유명 고속터미널역.
그래서 공사하잖아.
부럽다.
앞집에서 막 자기네 집 금 간다고 막 동태찌개 한 사 일 연속 먹어보니까 미쳐버리고 동태도 힘들어.
예쁘다. 아, 진짜. 음, 맛있어.
아니, 운전을 발로 해. 안전거리 갖고도 몰라. 죄송합니다.
응. 에? 저 친구는 뭘까요? 저 친구 왜 그러는 걸까요?
왜 저러는 거지? 어, 이쪽으로 살짝 앞으로. 여기서 보는 풍경이 장관이다.
<laughs> 예뻐 왜 또 안아달라고?
좀 걸어. 너 좀 걸어야 돼, 예뻐야. 집에서.
보이는데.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얘들아?
음.
맛있어?
배달, 그러니까 배달을 많이 먹어봤는데.
음. 이거 그러면은 이게 베스트인데 통구이 대하고 당면 추가 인기라는 당면 추가 할까?
음, 그래, 그래.
대 맵기는 순한 맛으로 주세요.
나는 생각.
순한 맛은 <laughs> 아이들이 많이 먹거든요.
별로 왜요? 그럼 중간 맛 주세요.
아.
신라면 정도가 중간 맛인가요?
네.
아, 그럼 중간 맛 주세요.
괜찮아요.
통구이 대짜 중간 맛이요? 네.
네, 그리고 이거 당면 추가.
당면 추가해주세요.
네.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탱글탱글. <laughs> 와.
음,
왜 당면을 말하는 거야, 이거?
여기 당면 맛집이야.
그러니까.
배달이 픽업되었습니다.
아니, 소스가 맛있다.
맛있어.
근데 우리 왜 맨날 다 거꾸로 입어?
<laughs> 아니, 둘 다 거꾸로 입었어.
뭘 주의 깊게 안 보나 봐.
아, 심지어 봤는데? 딴, 따다단딴, 딴. 빨리 들고 와주세요.
약간 어? 이렇게 약간 스트링 뭐 조절할 수 있네? 원피스인데 소재가 좀 안에가 비닐이어서 더울 것 같다. 이렇게 롱. 그다음에 <laughs> 핑크랑 그 네이비 자켓, 여름 반팔 자켓이. 그다음에 짜잔, 이거는 저 소라색을 굉장히 좋아해요. 지금도 소라 원피스를 입고 있는데 흰색 원피스, 나시 원피스 같은데 입을 수 있는 흰색 셔츠, 아니 셔츠, 셔츠 같은. 그리고 여기에다 입으려고 샀어요. 여기는 가디건 세트 원피스인데 여기다 입으려고. 이게 이렇게 나시니까 이렇게 나시여서 이 위에 이 크롭 셔츠, 이건 따로 가디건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서. 음, 패턴이 귀여운 약간 수술 소재인 약간 이런 소재의 원피스. 뒤에 이렇게 끈도 묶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짜잔! 데이지 꽃이 살짝 들어간 레드랑 이 색이 있는데 이 색을 사봤어요. 약간 임신하면 이제 배도 많이 나오고 할 텐데 그때 입으려고. 브이넥 셔링 롱 원피스인데 어, 너무 잘 입어서 한 사이즈 조금 더 up해서 이제 배 나올 거 생각해서 지금도 나와 있지만 배 나올 걸 하나 더 생각해서 이렇게 이걸 너무 잘 입었거든요. 이렇게 셔링을, 이렇게 셔링을 잡아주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이거는 이제 블랙 셔링이 들어간 롱 원피스. 이제 여름, 예, 거의 원피스만 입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렇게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꽃무늬들 오빠가, 오빠가 좋아해서 꽃무늬 한번 사봤어요. 근데 안 어울릴 것 같아. 약간 꽃무늬 입으면 약간 할머니 같은 <laughs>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너무 많이 팔려서 여기를 한번 수선집 가서 이렇게 쫙 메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약간 똑딱이가 너무 가슴 밑에 파여 있어가지고 여기를 한번 메꿔주는 게 좋습니다. 계열. 짜잔! 얘는 셔링이 잡혀있는 친구로 약간 이렇게 어깨 살짝 퍼프도 돼 있고 뒤에 이렇게 어깨끈도 묶을 수 있게 끈이 준비되어 있어요. 보여줬던 가디건 세트 거기에 있는 그런 흰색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다음에 마지막! 제가 또 연보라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연보라랑 소라색을 대표적으로 좋아하는데 물론 핑크도 좋아하죠. 핫핑크. 짜잔! 연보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얘도 한번 이렇게 셔링을 싹 박아줘야 될 것 같아요. 싹. 여기도 좀 너무 가슴이 많이 파일 것 같아서. 그리고 뒤에 얘는 여름까지 잘 입을 것 같은데 안감이 좀 있어서 좀 아쉬워요. 좀 땀 차면 더울 것 같은? 근데 걔 기본적인 소재는 되게 좋아.
음.
어, 딸기 시켰구나. 딸기가 진짜 나오는지 몰랐네.
음,
어, 딸기향 좋게 난다.
맛있네. 음, 맛있겠다.
우와.
이건 뭐야?
커피 이거 뿌리는 거야.
아, 커피야?
아,
어, 커피야.
우와.
에스프레소.
그러면 조금 퍼먹,
그래서 진짜 맛있어.
먹어야 되지 않아?
퍼먹어야겠다.
음. 내가 저번에 이거 먹어보고 너무 맛있는 거야. 내가 티라미수 안 좋아하는데 근데 커피를 부어야 맛있어 얘는.
음,
음.
되게 진하다.
아, 맛있어.
커피 부어버리자.
아, 진짜 맛있다.
이게 아니고 진짜 고민해.
진짜 귀엽지?
음.
아니, 어떤 거 드시죠?
응?
치즈 빵인가?
나 뜨거운 커피.
아, 따뜻한 거구나. 승현이?
음, 이건 뭐지? 아, 지비츠.
응? 집이죠 이게?
음.
헐.
리본 지비츠. 이건 뭘까요? 음, 골드리. 너무 맛있어. 음. <laughs> 아빠 보고 있으면 휙 돌려요.
공기계 하나를 안 팔까봐 나중에 바꿀 때.
<laughs> 꼭 쟤는 내가 영상 찍을 때만 반응하더라. 왜?
음. 아니요.
만나서 반가워 바다야. 인사할까요?
안녕, 바다.
<laughs> 아빠도.
안녕 바다야, 반가워.
<laughs> 저는요 지금 이렇게 누워가지고요 이러고 있어요 하는 애를 아까 간장을 이야, 그 간장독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아,
어,
네.
저 위에가 엄마 복벽, 저 위에가 저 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그리고 옆에 다 투명하게 어, 된 간장독이라고 치면 이 안에 아기가 이렇게 담겨있는 자궁이 이렇게 생긴 구조구만. 현재 자기 자궁은 이렇게 해서 아기가 우리 바다가 이 안에서 동당동당 놀고 있는 모습이. 그래서 세워놓고 보기 좋으라고 이 각도 저 각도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
시각적으로 편한 각도로 접근하느라고. 십이 주 정도에 확인하려고 목적하는 바는 다운 증후군의 위험도인데 위험도가 증가될수록 투명대라는 조직이 삼 밀리미터 이상으로 증가돼요. 우리, 우리 바다는 일 밀리미터대로 잘 찍혀요.
아, 아, 다행이다.
우와.
지금 자궁 속이 이렇게 생긴, 음? 이렇게 생긴 공간 안에 아기가 담겨 있는데 밀도의 차이를 가지고 조직의 특성을 구분해서 까만 건 양수, 이 속에 보이는 건 장, 오줌도 싸 방광, 위, 간, 폐 이런 조직에 대한 설명해 드렸어요.
음, 음, 음,
코뼈도 잘 형성돼 있고 이 각도 저 각도에서 노는 바다를 다시 한번 찍은 사진이에요.
음,
이러고 놀아.
귀여워.
오른손 쿵쾅쿵쾅. <laughs> 역시 이러고 있는 애를 제가 세워놓고 보기 좋은 각도로 돌려서 이 각도 저 각도 앞에서 보면 이렇게 오른손을 쫙 뻗었니?
음,
아,
쿵쾅쿵쾅 머리 꼭대기 보이는 데는 뼈와 뼈의 봉합이 이루어지는 양측 전두골과 측두골, 대천문.
음,
이제 촬영 거리, 깊이 때문에 사진의 정도는 어느 각도가 더 잘 보이고 안 보이고 다른 사람 애들은 이만큼 보이고 우리 애는 이렇게 보이고 이런 차이가 또 있어요.
음,
음,
두 손을 가지고 이렇게 활달하게 땅땅거리면서 놀아요. <laughs> 정말 사람이 다 됐죠. 뒤,
예.
네,
뒤쪽에서 보면 이렇게 엉덩이 등.
아이고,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바다. 신나 신나.
바다 바쁘네.
배꼽으로 음, 피가 들어가서 몸 내부를 순환하면서 아기를 성장시키는 자궁 전체를 배 위에 엄마 피부부터 등, 저 사이에 자궁이 있고 태반이 있고 탯줄이 있고 진입된 탯줄이 몸에 순환을 하고 이런 과정들. 오십칠 회 정상 속도로 잘 뛰고 있고 들어갔던 혈액이 몸 내부를 진입하여 양쪽 다리로 나뉘어서 가고 콩팥으로 가고 이 까만 건 위고 이런 혈액의 순환들, 순환 마친 피는 다시 엄마한테 다시 돌아가서 태반으로 가서 깨끗한 피로 교환되려고 방광 옆을 지나고 이런 부분.
아,
여기는 하하 웃는 것처럼 입을 에 벌리고 있는 눈, 눈동자, 입 이런 부분들 저 위에서 가장 직각으로 접근하려고 계속 들어가서 또 보고 또 보고 할 때 다양하게 우리 바다가 움직이면서 놀았던 장면 장면들 어느 각도로 어떻게 보아도 바다는 지금 주스 형성돼서 관찰돼야 될 모든 부분 매우 건강하고
아, 다행이네요.
우와.
활달하고 예뻐 보여요. 예뻐 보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볼게요.
아, 네네.
축하해요.
응?
그치?
백십오부터 나와요.
음.
이런 거.
그 양말처럼 생긴 거 없나?
아니, 저거, 저게 낫네. 이런, 어, 이런 게 낫겠다.
양말처럼 생긴 거. 그치?
이거 귀엽다.
이런 모자도 있어.
응.
음.
삼십육 개월 미만.
삼십육 개월?
응.
음.
야, 그러면은 내가 어차피 한 번에 결제하는 거면 되나? 아니면 취향은 따로 하나?
음.
원래 이거 두 개씩 두 피스였나? 하는 거야? 뭔데?
음.
맛있어?
음.
이거 지금 급해 보여. 취할 것 같아.
음. 오, 이쁘다.
아, 내 거야.
우와, 이쁘.
이거는 잘 저어서 먹으면 돼.
음.
이 안에 과육이 다 들어있어서 잘
이거 좋다.
어, 되게 향 좋아. 이거 뭐야?
비닐랭가.
음.
이거 스크 네 입맛일 거야. 오빠랑.
맛있는데?